이래 이렇게 어, 뭐 뭐냐 그 차 취하는 이게 각 사람이 든, 드린 그 번제물은 그 가죽까지는 태우지 않거든요. 그 보면은 그러니까 제사장이 그 가죽을 어, 취하게 되는, 그러니까 거기서 보면 또 소가죽도 뭐 있을 것이고 뭐 여러 가지 뭐 가죽이 뭐 안 나오겠습니까? <clears throat> 그러면 그 가격이 그게 뭐 싸지는 않, 않지 않을 거 아닙니까? 그 가격이. 그리고 이제 고기도 마찬가지고 그 이러한 이, 이 말씀들이 이렇게 막 쏟아져 나올 때에 이제 이 앞서 나온 우리가 이 지극히 거룩한 희생물이다라는 그 말씀을 눈 깜짝할 사이에 뭐 잊어버리는 그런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 이유는 뭐냐 하면 인간들은 자기의 유익, 이익이 되는 그것을 이제 생각, 먼저 생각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제사장이들의 경우에는 제사장으로서 역할을 감당하면 나에게 무슨 이익이 있느냐, 유익이 있느냐. 그러면서 이제 오늘 이제 이 어, 본문을 보면서 제사장에게 돌아갈 이제 그것이 막 지금 이렇게 쏟아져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 이제 이 말씀을 보니까 이 제사장들은 이 제사장직을 내가 <coughs> 감당을 하면은 적지 않은 수입을 얻을 수 있겠구나. 이제 그런 생각이 이제 들면서 궁극적으로 이제 어떤 문제가 이 야기가 되느냐. 그 할 때에 이 제사를 이제 담당하는 데서 가지고 이제 자기가 이 제사 그 직을 하면서 그 번제물에 그 나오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 가죽이라든지 아니면 속죄 속건제에 나오는 그 고기, 그리고 또 소제물 뭐 이런 걸 이제 취할 때에 그 힘센 그런 어떤 그 제사장들, 말빨이 좀 이제 좀 이렇게 강한 그런 제사장들, 그 제사장 뒤에 또 백이 그 좀 든든한 이 제사장이 있다면은 가치 있는 제사는 자신이 담당하고 돈이 안 되는 그런 제사들은 다른 사람에게 미루어 이제 이렇게 주는 그러한 상황이.